우리의 차이나는 수다다!
수다다!
大家好，我是西西。
我是郑梅，新年快乐！
新年快乐！무술년 개띠해가 밝았습니다.
<laughs> 이제 진짜 2018년이 뭔가 시작된 것 같아서 아, 이제 진짜 다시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.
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
네.
그렇죠? 네. 명절 잘 보냈어요? 春节过得怎么样？
뭐 저는 그럭저럭 잘 보낸 것 같아요. 还可以.
还可以.
네, 还可以.
그렇군요.
아, 맞다. 근데 좋은 일이 하나 있어요.
어떤 거요?
이거 보세요. <laughs> 전 핸드폰 새로 샀습니다.
오, 오, 요즘 핸드폰 비싸던데.
<laughs> 그쵸? 我的手机怎么样?
괜찮은 것 같아요. 不错, 不错. 오, 괜찮네요. 오, 자랑을 하려고 치니 저도 며칠 전에 이 옷을 <laughs> 새로 샀습니다. 我的衣服怎么样?我的衣服怎么样?
어, 보니까, 예쁜 것 같아요. 很好看.
还好看?
很好看.
예쁘답니다. 네. 이렇게 상대방에게 의견을 물어볼 때 어때요? 라는 표현으로 怎么样?怎么样? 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아까 우리 핸드폰 보고 내 핸드폰 어때?
음,
했던 것처럼 내 핸드폰 어때? 내 옷 어때? 이렇게 쓰기도 하고 날씨가 어때요? 이렇게 물을 때 天气怎么样?天气怎么样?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고요.
음,
또 한껏 꾸미고 온 날 나 어때?
오,
나 오늘 어때? 이런 표현으로 我今天怎么样?我今天怎么样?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.
我今天怎么样？
나 오늘 어때? <laughs> 네.
소개팅 나갈 때 이거 친구한테 좀 물어보고 싶을 때 그때 써먹으면은 되게 좋은 표현 같아요.
네, 이 표현은 좀 과시하는 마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뭐怎么样?
그쵸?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, 근데 이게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사실 뭐 의견을 물어볼 때도 좋지만 이렇게 안부차 그냥 물어볼 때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어때? 요즘 어때? 이렇게 되겠죠, 그쵸?
맞아, 맞아. 요즘 뭐 잘 지내? 요즘 어때? 할 때 最近怎么样?最近怎么样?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일을 하는 분들, 그러니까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일하는 거 좀 어때? 할 때 工作怎么样?工作怎么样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의견을 물어보는 말이니까 자유자재로 대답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? 답변도 다양하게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나요?
음, 어, 사실 이런 안부를 물어보는 표현에서는 뭐 우리가 구구절절 다 이야기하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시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떻게 이야기해요?
저는
잘 지내? 뭐 이렇게 할 때?
네, 잘 지내? 라는 표현 가볍게 많이 쓰죠. 잘 지내? 중국어로는 어떻게 해요?
나 잘 지내. 할 때는 很好,很好,很好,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.
그리고 또 잘 지낸다기보다는 그냥 그럭저럭 지내, 그럭저럭 잘 지내, 그럭저럭 괜찮아 이런 표현도 자주 쓰는 것 같아요.
음, 음. 맞아요. 그럭저럭 지내 할 때는 还可以,还可以, 还可以 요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근데 또 뭐 기분이 별로 안 좋거나 뭐 특별하게 뭐가 없을 때는 뭐 별거 없어요. 특별한 거 없어요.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런 표현은 어떻게 쓰나요?
그때는 아까 전에 질문을 쩐머양? 이라고 물어봤잖아요. 그래서 不怎么样, <laughs> 不怎么样,不怎么样, 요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어떻지 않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건가요?
그렇죠. 뭐 별거 없다. 뭐 이렇게 <laughs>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구나. 그리고 뭐 그렇게 표현도 하지만 주로 뭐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인 경우에 뭐 옛날이랑 똑같아. 뭐 별로 변한 게 없어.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써야 되나요?
그때는 老样子,老样子,老样子라고 대답을 하는데 样子라는 게 이렇게 모양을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계속 똑같은 모양이다. 뭐 이런 표현이겠죠?
아, 변함없이 항상 같은 모양이다?
그렇죠, 그렇죠. 항상 <laughs> 그렇죠.
옛날 같은 모양이다?
그냥 그 모양이야.
아, 그럴 때 老样子.
<laughs> 네, 맞아요. 老样子.
아, 네, 대답을 이렇게 몇 가지만 알고 있어도 다양하게 의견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면 오늘의 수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.
네.
첫 번째, 내 핸드폰 어때요?
我的手机怎么样？我的手机怎么样？我的手机怎么样？
두 번째, 내 옷 어때요?
我的衣服怎么样？我的衣服怎么样？我的衣服怎么样？
자, 세 번째는 요즘 어때요?
最近怎么样？最近怎么样？最近怎么样？
마지막 네 번째, 일하는 거 어때요?
工作怎么样？工作怎么样？工作怎么样？我的手机怎么样？我的手机怎么样？我的手机怎么样？我的衣服怎么样？我的衣服怎么样？我的衣服怎么样？最近怎么样？最近怎么样？最近怎么样？工作怎么样？工作怎么样？工作怎么样？
오늘 쩐머양 어때요? 라는 표현 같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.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再见!
再见。